아멘. 아멘. 오늘 예레미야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사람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어, 예, 참, 어, 말씀 묵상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음, 오늘날 이제 만약 예를 들어 설교자들 중에서 인기 있는 설교자들, 유명한 설교자들, 어, 소위 큰 교회, 뭐 대형교회 목회자들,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어, 교회도 크고 목사님도 유명하고 뭐 세상적으로 그렇게 하니까 어, 참 얼마나 대접받으면서 어, 그렇게 행복하게 살까 어, 생각하지만요. 실제로 좀 가까이에서 이렇게 그 좀 보면 사실 그렇지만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음, 뭐 비단 오늘 말씀 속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 어, 참 많은 핍박을 받지 않습니까? 심지어 그때 당시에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 관리직에 있는, 아마 또 이 사람도 예언도 했던 것 같아요. 이름이 바스훌이라고. 이 바스훌의 그 이름의 뜻이 어, 자유하, 자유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다 그래요. 이름 뜻이 참 좋죠. 다른 사람들을 자유하게 하는. 그런데 그 이름 뜻과는 다르게 예레미야 선지자를 때리고 또 가두고 이렇게 나무로 만든 어떤 어, 고랑으로 목에다가 이렇게 막 채워서 어떤 형벌을 줄 때 쓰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예레미야는 어, 오히려 고생하고 고난받고 핍박받고 오늘날과 너무 타, 차이가 나지 않나 그럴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겪어본 바 가까이에서 본 어, 오늘날 어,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으면서 영향력 끼치시는 뭐 설교자 또 목사님 이렇게 보면요. 그렇게 뭐 막 대접받고 그거 자체가 행복하고 뭐 편안하고 좀 그렇지 않는 걸 저는 더 많이 봤습니다. 고뇌가 있고 또 어 여러 가지 영적인 공격 또 받고 또 뭐 예, 그냥 가까이에서 가서 보면 아, 저분도 사람이구나. 오히려 아, 저분의 인생이 참 어, 녹록하지 않겠다. 힘들었겠다. 아, 힘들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오히려 있었습니다. 어, 겉으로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가까이에서 들여다보면, 가까이에서 가보면 어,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어, 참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왜 때리고 또 옥에 가두고 아, 또 그런 나무 어, 어떤 그 족쇄를 채우고 목에다가 그렇게 했을까요? 다름이 아니라 예레미야에게 그런 예언하지 말라는 거죠. 뭐 이스라엘이 망한다, 유대가 망한다, 그런 예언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예언을 하라는 겁니까? 평안, 편안하다, 문제없다, 이런 예언을 하라는 거죠. 자기가 그렇게 했었으니까. 그러니까 핍박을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그런 핍박을 당한 이후에 곧 풀려나죠. 다음 날 바스훌이 이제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었다 했습니다. 예레미야가 풀려나서 어떻게 합니까? 예레미야가 풀려나서 또 다시 하나님 말씀 예언합니다. 음, 이 나중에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바스훌이라는 어, 사람은요, 나중에 어, 예레미야 이십 몇 장 제가 찾아놨었는데, 예, 예레미야 이십구 장쯤에 가면 어, 이 바스훌이라는 성전의 총감독의 직분에서 이 사람의 이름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뭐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지만 어, 그는 어, 더 이상 자기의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반면에 예레미야는 계속 어, 사역을 하죠. 어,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바스훌의 이름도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골 미사빕, 예, 사골 미사빕, 예, 아, 마골 미사빕, 죄송합니다. 마골 미사빕이라는, 아, 하나님은 너를 더 이상 바스훌이 아니라 아, 마골 미사빕이라 그렇게 부르신다, 그렇게 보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원래 바스훌의 이름 뜻은 자유하게 하다라는 뜻인데 이 마골 미사빕의 뜻은 오히려 두려워하게 하다, 두려움이다, 이런 뜻을 가집니다. 즉 그전에는 바스훌을 보면 아, 참 평안하다, 어, 자유롭게 하는구나, 그랬, 그렇게 보였다면 이제 마골 미사빕, 이 사람이 이제 다른 이들을 두렵게 하고 또 그 사람의 삶 자체가 두려움이 되고 어, 그런 뜻이 되는 거죠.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어, 이걸 보면서 어, 깨닫게 돼, 깨닫게 되는 것은 어, 자기 자신이 스스로 생각할 때 어, 뭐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어, 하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을 받아들이지 않았는데요. 음, 그냥 다른 사람들 모두가 다 그렇게 본다 하는 것은 어, 기준이 되기, 기준이 될 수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냐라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그런 시각, 이 말씀을 보면서 바스훌은 나중에 그 직책이 없어졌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가면 하나님 앞에서 어, 기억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반면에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남습니다. 지금도 예레미야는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서 그 이름이 기억, 기억되는 존재가 된 것이죠. 신약에 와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어, 예수님 제자들도 핍박과 괴로움 많이 받지 않았습니까? 사도들. 또 예수님도 그러셨고요. 예수님도 많은 핍박과 고난 받으셨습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도 어, 예수님도 그 사역이 남으셨고, 예수님의 그 이름이 남으셨고, 예수님의 그 구원의 역사가 남았듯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런 핍박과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 그 열두 사도들, 가룟 유다를 제외한 그 열두 사도들의 사역과 그들의 삶과 어, 이런 것도 그대로 주님 앞에 기억되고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랐던 그 사람들의 인생도 남게 되는 것이죠. 여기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이 평안, 평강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평강, 샬롬, 어, 그 중요한 단어입니다. 어, 그 유대 인사 중에 만날 때 우리는 한국 사람 안녕하세요, 영어로 how are you 이러지만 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샬롬 아닙니까? 평안, 평강. 평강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평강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하나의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예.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그 과정 속에서 주어지는 하나의 영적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또 모든 종교들이 대부분 평안하고자, 평강을 누리고자 어, 종교 생활을 많은 사람들이 하기도 하고요. 일반 세속, 세속적인 종교도 자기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종교를 가지고, 이 기독교도 평안을 우리에게 주는데 그것이 동기는 될 수 있지만 그것 자체가 완전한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람들 보기에 평안하지 않은 상태, 굉장히 고통과 고뇌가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냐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내 삶이 소위 말해서 하나님이 기억하실 수 있는 그 삶을 내가 살아가느냐는 것이죠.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저도 아, 내가 지금 내 마음 편한 것이, 내 마음 평안한 것이 어, 그럼 끝인가? 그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말씀 앞에, 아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저는 어, 건강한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저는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내 생각에 내 기준에는 별 문제 없는 것 같고 하지만 모르겠다. 난 널 모르겠다 하고 내 삶의 신앙생활과 이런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무의미한 그런 것은 아닌가. 아, 그걸 돌아보게 됩니다. 어, 말씀 맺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에 고생스럽고 불편하더라도 주님이 기억하실 인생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어, 뭐 콕 집어서 그게 뭐냐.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되겠죠. 점검해 봐야 되겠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여쭈어 봐야 되겠죠. 하나님, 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기억하실 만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예, 하나님의 어프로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